그때만 하더라도 취직해서 어디 갈 자리가 없었어요, 우리나라가. 그때 비료공장 다닌다는 건 이건 정말 기적이 준 보물이었었지. 나는 그 봉방동, 충주시 봉방동, 지금 국원고등학교 맞은편 그 봉개라는 곳에 태어났습니다. 봉개라는 데가 옛날에는 지금 마냥 이렇게 주위가 그 변화가 안 돼갖고 그때는 그 천연 자연 그대로의 봉황이 진짜 그 와서 놀던 그런 곳이라고 그래서 개천이 이거 지금 충주 시내에서 거쳐가고 굴러 내려가는 그 저 남한강으로 가는 길인데 거긴 진짜 그 개천이 참 좋았었어요. 거기서 이제 뭐 고기도 잡고 그러니까 내가 65년도에 그 제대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먹고 사는 게 너무 궁하니까 대학교 간다는 건 생각도 못했고 어떻게든지 지금으로 따지면 뭐 학교 선생이나 초등학교 선생이나 아니면 공무원 들어가는 거 그러면 그것을 최우선으로 그 인생의 목표로 삼아갖고 공부할 때니까 그 제대하고 딱 나왔는데 내가 어떻게 해서 살 거냐 참 큰 막연한 걱정이 무지하게 생기는 거고 당장 뭐 입에 들어가 호구 지책을 해야 되는데 내가 뭐 배운 기술도 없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요. 이제 어느 친구가 그 정보를 주더라고. 그때만 지금 마냥 무슨 인터넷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정보를 주는데 너 한번 거기 시험 한번 봐라고. 그러니까 그 시험 과목이 뭐냐? 내가 물어봤더니 영어, 수학, 물리, 화학. 어? 그거라는 거예요. 그럼 영어, 수학, 물리, 화학이면 제일 어려운 거지 뭐. 어? 근데 <laughs> 누구나 좋아하는 과목이 아니잖아.
네, 네.
그리고 뭐 그 짧은 시간에 그 영어, 수학, 물리, 화학을 난 그 충주 농고를 나왔는데 일반 고등학교 나온 사람들도 그거 못하는 판인데 아이고 영어, 수학, 물리, 화학을 시험을 했는데니까 야, 참 막연했더니 난 포기. 난 못한다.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내가 어떻게 지금 시작하겠느냐고. 그래 이제 그랬더니 그 한 친구가 야, 한번 해보자 이거요. 우리가 죽기 아니면 살기, 이제 살 길이 없지 않느냐. 너나 나나 농사거리가 있어서 농사 짓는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뭐 어디서 부모 돈이 많아갖고 생활할 수도 없고 우리 스스로 살아야 되는데 막노동도 그때 일거리가 없는 거지요. 그래 그거 한번 해보자고. 그래갖고 그 친구가 그때 이제 그 인문고등학교를 나왔고 머리가 좋았어. 그래 그 친구하고 그냥 중학교 수준 정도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. 밤낮으로 그냥 한 거예요. 밤낮으로 그냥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 많이 잔 거지. 이불만 편 이렇게 깔아놓고 그냥 앉아서 이렇게 그 밤을 지새웠으니까. 그래 참 열심히 했죠. 그래갖고 양성소 이제 그 시험을 보는데 그 전국에서 그때만 하더라도 취직해서 어디 갈 자리가 없었어요. 우리나라가. 참 힘들었지. 그때 비료공장 다닌다는 건 이건 정말 기적이 준 보물이었었지. 아, 옛날 거기 다닌다면 빵빵거리고 거만했지. <laughs> 돈 많이 타니까 뭐. 그래갖고 시험을 봤는데 양성소를 시험을 봐갖고 이제 합격이 됐어. 참 기적적으로 됐지. 전국에서 다 모이는 그 시험 그때 볼 때 한 몇백 명 왔었지. 43명을 보는데 그때 그 수준이 지금 생각하면 여기 시골에서 배우던 그 수준이 아니라 그 교수들이 전부 다 서울대학교 출신이야. <laughs> 서울대학교 출신이니까 저 칠판에다가 딱 잡으면 영어로 들어가는 거야, 영어로. 그러니까 영어로 또 막 써붙이니까 저게 뭔지도 모르고 더군다나 생소한 기계 이름에다가 우리 그 저 농업학교 다니는 그 저기 실업학교 다니는 데서는 미적분이라는 거 배워본 적도 없어. 방정식은 약간 배웠었지만 미적분이라는 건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그 <laughs> 미적분이 막 나오는 거예요. 야, 그러니까 뭐 고생 딴 사람들 거의 그리고 거의 양성소에 들어온 사람들이 대학교 나왔거나 아니면 대개 2학년 때 군인 가는 거니까 그런 애들이 군대 여기 진학을 못하고 여기 취직을 하려고 온 거니까 뭐 서울, 부산, 대구, 뭐 경상도, 인천 하다 못해 제주도서부터 왔으니까 그때는 참 그 머리 좋은 사람들이 많았어요. 8시간 수업인데 처음에는 이제 8시간 풀로 페이퍼 공부만 하는 거예요.
네, 네.
그것만 이제 뭐 영어, 수학, 물리, 화학을 딱 이렇게 짜갖고 그거 그냥 막 사그를 우리 같은 경우는 막 외우는 거지 뭐 사교 외우는 거 외에는 딴 이해할 데가 없어 시간적으로. 그러니까 그 공부하다가 이제 후반기 들어가서 6개월 정도 나니까 오전에는 수업하고 오후에는 실습을 나가는 거야. 현장 가갖고 뭐 내가 기계과면 기계과 파트 저 기능직들 그 사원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한테 배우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선생이 오전에 수업한 거 그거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물리 화학 배운 애들은 화학은 주로 한 애들이 생산 분야에 들어가갖고 암모니아 요소 파트를 그렇게 시험, 그 연구 뭐 이런 분야로 이제 오전에 수업하고 오후에는 가서 직접 거기 가서 현지에 가갖고 실습하고 그런 식으로 했죠. 그러니까 뭐 여기서 이짝 밑에 가갖고 수업을 실습했는데도 점수가 안 나오면 실격이요. 그러면 뭐 그만이요. 한 달에 한두 번씩 꼭 시험을 보는 게 배운 것만큼 꼭 시험을 보는데 그게 미치는 거지. 그게 시험을 잘 못 보면 실기 잘 봐야 되고 그 또 저기 배운 공부를 이제 페이퍼 그거를 해야 되니까 그거 잘해야 되고 그러지. 그 카트라인이 있어.
네.
그 이것도 그 점수를 해당 못하게 되면 그는 발령을 못 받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거 그러니까 죽기 살기라는 거지 뭐. 그때 교육비가 3,000원 나왔어. 3,000원. 교육비가 3,000원이면 쌀 두 가마의 값이. 그래도 그걸 갖고 하숙하고 여기서 살았으니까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.
네, 네. 네, 네.
그래서 3,000원 갖고 생활하다가 딱 발령 받으니까 3만 원을 주는 거면 아유 힘들었어요.
10배네요. 네.
그게 참 지금 내가 생각해도 그건 나 따라간 게 지금 꿈 같아. <laughs>